최정실 씨와 김광수 씨는 열 개가 넘는 일자리를 전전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고용 불안을 호소하는데요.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탈북민들의 일자리 상황을 살펴보면 대부분 종업원 수가 서른 명 이하의 소규모 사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주로 공장 생산직이나 판매직처럼 단순 노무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 달에 백팔십 시간 넘게 일하고도 받는 돈은 백오십오만 원이 채 안 됩니다. 전체 평균보다 더 많이 일하지만 임금은 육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러다 보니 직장에서의 평균 근속기간이 십육 개월밖에 되지 않는데요. 삼 년 넘게 일하는 경우는 열 명 중 한 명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탈북민 네 명 중 한 명은 일자리를 아예 포기하고 기초생활수급, 즉 복지제도에 의존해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는 전체 국민의 무려 열 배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정부는 탈북민 정착을 위해 많은 지원과 혜택을 제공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탈북민들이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못한 채 복지망에 의지해 살아가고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통일 대한민국의 미래일까요? 탈북민 삼만 명도 제대로 정착시키지 못하는 상황에서 만일 통일이 된다면 북한 주민 이천오백만 명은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교수님 취재 내용 잘 보고 있습니다. 진짜 안정적인 직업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 저는 그뿐만 아니라 브이씨알을 보면서 문화적 장벽이 상당하다는 걸 느꼈어요.
네.
한국 사회의 차가운 시선에 부딪힌 탈북민들의 그런 안타까운 심정 또한 느껴졌습니다. 네. 오늘 지금 이 자리에는 탈북민 여러분들도 함께 하고 계신데요. 저희가 잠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시설관리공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허영준입니다.
음.
처음에 와가지고 이제 그 여기 문화가 너무 다르고 하다 보니까 빨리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에 저도 좀 직업을 여러 번 바꿨었습니다. 이제 아르바이트도 여러 가지를 해봤었고요. 근데 항상 처음에 가서 면접할 때 말투가 아무래도 이상하다 보니까 어디서 왔냐 물어보면 거짓말 계속 이어갈 자신이 없어서 그냥 저는 아, 북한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했고요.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제가 특히 뭐 북한 말씨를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극복하신 거예요?
중국에서 같이 생활했었던 분들이 고치는 게 앞으로 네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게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나, 나쁘진 않을 것이다. 근데 그게 사람의 억양을 바꾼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티비를 좋아해서 티비 뉴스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계속 입속으로 중얼중얼 따라하다 보니까 이제 좀 거주한 세월도 있고 해서 십 년 넘다 보니까 이렇게.
KBS.